아, 날씨 너무 좋아. 와! 아, 티비에서 보던. 우와! 아, 너무 이쁘다.
I'm gonna tell you straight, no matter what they say. 두 점 우리는 light, 안 끊겨 all my life. Trying to let you know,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laughs>
I must let you know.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기억하시려나? 나를?
I must let you know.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근데 저.
누구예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아, 우리 오늘 알바.
네, 알바하러 왔어요.
아, 왔어, 왔어, 왔어.
안녕하세요.
아, 깜짝 놀래. 누가 기억 기억하길래.
<laughs> 혹시 저 기억하세요?
어, 기억하지.
정말요?
어. 그래도 알아보잖아. 형님, 오늘 일할 아이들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진현아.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일일 알바?
안녕하세요.
아이고 세상에.
아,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
아, 잘 지내셨어요?
어, 어, 어머나, 야, 니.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예쁘시다.
아이고, 누가 누가.
어머나.
정체를 밝혀줘봐.
어.
좀 잘라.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어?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아, 트와이스.
네.
너 혼, 가인아, 혼자 왔어?
네, 혼자 왔어요.
다현?
아, 오늘 저,
네, 다현이요.
너 오늘 혼자 왔어?
네.
야, 밖으로 잡아야 되겠다.
가인아, 너 주방, 주방으로 오면 돼.
혼자 왔다니까.
네, 어, 주방으로 바로.
혼자 왔다고? 일로 와야지.
다현아, 잠깐만, 천, 앞치마도 하고, 모자도
네. 네.
앞치마도 하고, 어.
쓰고, 만반의 준비, 마음, 마음의 준비 먼저 하고.
저기 카운터 위에 있는데. 아, 그래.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자, 이, 이 언니 봐봐. 이 언니도 이 언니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비닐 벗기고, 배 가르고,
아, 진짜
아,
모가,
트와이스,
귀여워.
모가지?
트와이스인데 비늘 치게 한다고, 진짜? 어?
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시켜만 주시면 심부름 열심히 할게요.
우리 투두.
<laughs> 너무 기대돼요. 알바 처음이라서.
아, 그럴 수 있겠다.
다현아, 너무 힘들면, 너무 힘들면 울어, 잉?
애기니까.
울어버려.
그래, 나도 매일 울어.
이렇게 하면 비늘 나오지. 이렇게, 그지?
음.
이렇게 해서 벗기면 돼, 이렇게. 자, 여기 다현이 여기 해봐.
어, 네. 한번 해볼게요. 오!
응, 어, 죽었어. 죽은 건데, 내가 그랬잖아. 죽었는데, 이렇게 잡지 말고, 봐봐. 이렇게. 여기,
아, 이렇게.
어, 딱 눌러. 자.
아, 역으로.
반대, 그렇지. 이 칼을 딱 넣지. 칼을 깊게 넣으면 내장이 다 뜯어져서 쓸개가 터져.
네.
일자로, 일자로 쭉 이렇게 들어가야 돼.
네.
오케이?
네.
뭐가?
그래서 잡아볼게요.
자, 너, 너가 그냥 잡아서 해봐.
으. 네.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 <clears throat>
아, 이 집 횟집 장사 잘 되겠네. <laughs> 어휴, 야,
가만 냅둬 이제 혼자 하게.
어, 뭘, 못 꺼내려고. 큰 거?
뱅어돔이요.
이야, 긴 꼬리 엄청. 야, 그거 작다, 그거는.
아, 작은 거 해도 돼.
어, 해도 돼.
작은 거 해도 돼. 만만한 놈 가져와.
야!
만만한 놈.
야, 이거 온속에까지 뛰어. 온속에까지 뛰어갈 뻔했는데.
응. 자, 거기다 놓고.
자, 놓고. 미안, 미안. 미안, 미안.
그래도 만만한 놈 가져왔네.
<laughs> 잡히는 거 가져왔어요.
어? 자, 피 빠지는 거 보고
네.
웬만큼 죽었다 그러면 네가 작업하면 돼.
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으. 어, 움직여, 움직여. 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인정, 인정사정 보지 말고 그냥 빡빡.
네.
응? 자, 물기, 물기 딱 빼. 할만하지?
어, 재밌어요.
그지? 자,
어, 이거 저 한번 해봐도 돼요?
이거 해볼래?
네.
자, 자, 대가리 깔 때는 봐봐.
대가리. 네.
여기 지느러미 있지?
네.
여기 지느러미 있지?
네.
요 경계야, 요렇게.
음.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
음.
뭔지 알겠지?
네.
이거 대각선.
네.
그래서 쭉 눌러줘.
오오오.
벤치 누가 갖다.
딱 눌러주는 거야. 이렇게. 칼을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서 거. 아, 거. 본인이 하겠대.
해봐, 해봐봐. 이야.
칼을 세우지 말고 그냥 누르, 누르면서 쭉.
네.
어, 제일 싫어하는 사람 목 단다 생각하고.
이렇게 눌러, 눌렀지?
와.
손이 버벌버벌 떨리지?
자,
네.
자, 여기다 대놓고 아까 내가, 아까 내가 했던 거.
아, 이게 힘이 엄청 들어가네요.
자, 쳐. 네가 딱 잡고 쳐. 어, 딱 쳐봐. 세게. 어, 아니, 그래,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살. 어, 아니, 그래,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살. 그렇게 하면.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여기 회 먹어야 되는데 살이 이렇게 되잖아. 이게 아니고, 미나 대놓고.
네.
대놓고 빡. 막, 더, 더, 더. 조심, 조심. 힘들지?
어, 네. 아, 진짜 힘이 많이 들어가는구나.
자, 이것도 해봐, 이제 네가.
그냥 아, 이렇게 아무 데나.
아니, 봐봐. 이게 지금 뼈잖아.
네.
보, 보여? 이 척수 뼈잖아.
어.
그지? 척추야.
네.
이 신경을 뚫어줘야 돼. 난리 났지, 난리 났지. 지금 뒤에 보면 이거 보여? 이게 뭐냐면 골수야. 이거를, 이거를 빼줘야 돼. 이걸 안 빼주면 냄새가 난다. 네. 자, 해봐. 이 느낌을 알아야지. 잡, 잡고, 잡고. 왔다 갔다.
어, 미안. 네.
됐어, 빼. 쭉 빼. 오케이. 됐어.
이거 한번 헹궈야 되죠?
어, 해먹어야지. 너 회 간장 찍어 먹지? 손으로 먹어, 손으로.
어, 그냥 먹어봐요? 여기 찍어서요?
살짝만 찍어서.
깜짝 놀란다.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지?
네.
내가 뺐으면 너 이따 회 계속 먹어.
그냥 그거밖에 말이 안 나오지.
음, 네.
진짜 맛있지. 상차림 쓰고 올게요.
이렇게.
예. 오늘의 상차림.
<laughs>
어, 예쁘다.
이건 메뉴판. 웰컴! <laughs> 돌돔 뜨고, 눈 가리고, 비닐 벗기고.
그냥 본능대로 하면 돼, 본능대로.
그래, 넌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다. 어서 오세요.
다현아! 다현아! 잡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일로 갖고 와.
오야.
갖고 와.
오야.
오, 한 번에 잡았어요. 오.
물, 물 받아.
네. 어, 힘이 진짜 세다.
껍데기가 되게 귀한 거거든.
음. 음. 약간 이 아이 때밀어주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요.
어.
뒤집어서.
어, 뒤집어서 한 번, 어, 한 번 더.
와, 진짜 무거워.
무게도 장난 아니지?
네.
그 이런 데 조심해야 돼. 이, 이 가시.
네. 자, 가자. 이동하자.
좋다. Good.
Good.
수건 하나 더 꺼내.
네. 큰 수건이죠?
응, 큰 수건. 정말 먹을 복 있는 분들이다. 이걸 먹다니. 나도 못 먹어봤는데.
빛깔 봐라.
와우.
너무 좋다.
먹어.
빨리 먹어. 어디서 먹겠니?
그거 먹어.
지금 손님이랑 눈 마주쳐서
먹, 먹어, 먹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손님 보고 계셔서.
마, 손님 나가기 전에 원래 맛을 보는 거야. 먹어, 먹어.
먹어도 돼, 다현아.
보고 계셔서. <laughs>
오물오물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먹으면 해, 먹어, 괜찮아. 오빠가, 오빠가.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 맛있지?
음, 미쳤어요, 미쳤어요.
자, 물 끓였나요?
끓고 있어요.
물 끓고 있어요. 네.
십 초.
오, 십, 구, 이거 오 초 아니었어요? 팔, 칠, 육, 오, 사,
십 초, 십 초래. 두꺼워.
사, 삼, 이, 일.
삼, 이, 일. 어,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너.
이거는 십 초죠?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땡.
사, 삼, 이, 일.
우와, 이거 이렇게 비닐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어, 오, 신기하다. 여기 위에 올려놓으면 되겠다.
더.
물기 빼, 어, 빼야 되니까.
물기 빼.
꼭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살살 눌렀어요.
어. 이 그렇게 귀한 거래, 껍데기.
우와. 어, 귀여워.
이건 어디에 찍어 먹으면 맛있습니까?
아무 데나 찍어 먹으면 됩니다. 안 찍어 먹어도 돼요.
필요 없다 거기 I'll get lucky. 진심이면 everything's gonna be okay. 어떻게 벌써 왔나봐.
우와, 첫 서빙.
자, 우리 다현 씨가 가지고 옵니다.
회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촌 언니가 트와이스 좋아해.
아, 정말 고마워.
그지? 야, 안다.
저 제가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네.
맛있게 먹어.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Cheer up, baby.
여보,
어, 그 노래잖아.
여보, 여보, 얼굴 있지, 여보.
코가 이래. 코가 이래.
여보, 왜 네가 더 이뻐? 여보, 왜 네가 더 이뻐?
한 번에 먹어야 돼. 아, 더 먹어봐.
미쳤어요. 너무 맛있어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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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쟤 먹여라 하나.
언니, 언니, 언니. 미쳤죠? 이거밖에 없어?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언니 드렸어요.
이거밖에 없다고?
<laughs> 어, 무슨 소리예요?
탕탕이 하는 거, 탕탕이 준영이 가서 봐봐.
아, 아, 탕탕이 하는 소리구나.
할 일 많지?
맞네요. 쉴 틈이 없네요, 정말. 그래도 행복해 하시니까 제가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
네. 너무 다 웃고 계시니까 미소 짓고 계셔요. 되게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요. 좋아하시니까.
아, 그래?
네.
됐다, 됐다.
와!
<laughs> 나 말을 못하겠어. <laughs> 괜찮아, 태곤아?
조금 힘드신가 봐요. <laughs>
태곤아, 하루의 위주로. <laughs> 예. 하루의 위주로 맛있게 준비해드릴게요. 자, 기운 내세요.
팔어, 팔어.
팔어.
한 마리 잡자, 다현아.
네! 잡아볼까요?
이놈.
뱅에돔 없어.
뱅어돔을 잡아야지. 너 그거 돌돔이야.
그러니까 뱅에돔 잡으라고.
돌돔이에요? 돌돔 아니에요?
뱅에돔, 뱅에돔.
놔, 놔. 몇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아이, 이 자식, 나 얼굴 봐라. 아이, 이 자식, 나 얼굴 봐라. 아, 됐어. 어우, 크다, 야, 그거. 아, 벼락을 맞았네. 다현아.
네.
가발 다 망가졌어, 임마.
아, 정말요?
뭐야, 갑자기.
에, 뭐가 망가졌어요?
가발이 망가지셨다.
가발이요? <laughs> 괜찮으세요?
야, 그거 한 마리 꺼낼래다.
어떡해. 선생님, 여기 물기가.
응? 그래. 그건 괜찮아. 아, 이거 그렇게 튀냐?
멋있는 수트인데. 근데 이게 방수인가 봐요. 하나도 안 젖었어요. 수트가.
<laughs> 양복이 방수라고?
응! 아니, 방수예요. 어, 너무 신, 진짜 비싼 건가 봐요.
아, 너무 웃긴다.
여긴 다 젖었는데 수트는 그대로예요.
아, 야, 싸구려야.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아, 다현이 최고다.
<laughs>
아,
이게 빵이야?
사과빵.
여기 사과빵이니까 우유잔 갖고 와서 오늘 그 여배우님이랑 또 걸그룹 오셨기 때문에 헤비한 라면보다는 간단하게 식사를 드리고 돌려보내는 게 맞지 않나
말랑말랑한 게 빵이네.
어?
그래서.
나 돌아가, 오빠?
아니 아니 오늘.
아, 냄새 너무 좋다.
오, 맛있다.
오,
아, 사과잼이 이렇게 들었다.
안에 사과잼 들었네.
음.
그리고 오늘 진짜 우리
다현이.
다현이.
다현이 정말
아, 고생했어.
다현이 몇 점 먹었어 오늘?
저 진짜 많이 먹었어요.
그치, 어쩐지 중간에 회가 모자르더라. <laughs> 작은 거 그래서 잡았잖아.
돌돔을 먹었단 말이야?
돌돔 뱃살도 먹었어, 다현이.
어, 어때, 소감?
아, 저는 오늘 되게 다 처음 해봤거든요. 알바도 처음 해보고. 음식 나왔습니다. 아. 그런 비닐 벗기는 것도 처음 해보고, 회 뜨는 것도 처음 해보고.
어, 아니, 그래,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네, 다 처음 해봤는데 재밌었어요.
넌 크게 성장했어.
잘하더라고, 진짜.
그럼 그럼.
집에 가서 엄마 앞에서 한번 보여줘봐. 너는 엄마 깜짝 놀랄 거다, 아마.
어른들이 좋아하는 거야.
어, 너무 재밌었어요. 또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잘하더라고. 잘하더라고.